투자 아바타. 너 이제 내 아바타가 되는 거야. 두 번째는 이제 미션이 주어질 거야. 미션 중에 첫 번째는 대출을 확인을 해야 되고, 이건 사실 내가 이미 다 해놨어. 지난번에도 얘기했지만 다 해놨는데 따로 정리는 안 했지. 이제 다 보긴 봤는데,
야, 건설사가 브랜드 저렇게 있는 거면 아파트 가격이 틀려지나?
달라지지.
어,
그리고 이제 화장실 몇 개 있는지, 그게 이제 매매가가 있을 수 있고, 그 다음에 전세가 있을 수 있고, 그리고 월세도 있을 수 있지. 뭐가 있었지?
디딤돌하고 SC 스탠 그쪽 은행
디딤돌하고 은행에 하는 게 있었잖아. 디딤돌하고 은행이 있었는데 이거에 대한 의사결정을 우리가 해야 될 게 또 있어. 그래서 이제 이 영상을 또 찍는 거지. 디딤돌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이제 안 하는 게 낫겠다라고 판단을 했고, 그 다음에 이제 은행 통해서 대출을 받으면 이제 70% 정도가 나와서 요게 1억 2천 정도는 나오겠다 라고 판단을 한 거지. 1억 2천만 원 정도가 나오겠다라고 판단을 한 건데, 문제는 우리가 지금 살려고 하는 매물이 3월에 세입자가 이제 나가겠다고 하는 거야. 세입자가 전출을 가겠다. 그래서 이제 부동산 사장님한테 얘기를 했더니 이걸 선택을 해야 된대. 3월 세입자 전출을 할 때 잔금을 치를 건지, 이 시기에, 아니면 최대한 빨리
입주를 해.
잔금을 치르고 바로 입주를 할 건지. 왜냐면 이 얘기를 하신 이유가 그때 3월이 되면은 이게 1억 2천만 원이 안 나올 수 있다라는 거지. 아파트 가격이 지금 요게 KB 시세로 하고 있는데, KB 시세 기준으로, 지난번에 얘기했듯이 KB 시세 기준도 있고 매매가 기준도 있는데, SC제일은행 같은 경우에 지금 KB 시세로 한다 그래서 우리가 이쪽으로 선택을 한 거지. 생애 최초 하느니 이게 더 많이 나오니까 우리가 들어가는 투입되는 자금이 더 적을 수 있다라고 판단을 하고, 그래서 이제 선택을 해야 되는 이유가 3월에 하게 되면 이게 가격이 떨어질 수 있다 이거야. 그러면 이 대출금이 또 떨어질 수 있는 거지. 그러니까 이제 최대한 빨리 하는 게 낫지 않겠냐라고 얘기를 하시는 거고, 그 은행 담당자분은 아, 뭐 그때도 거의 큰 변화 없을 거예요. 이 정도는 나와요 라고 얘기하는 거지. 근데 둘 다 믿으면 안 돼. 왜냐면 이분들은 다 자기 입장에 맞춰서 얘기를 하는 거야. 은행에 계시는 분은 그때 하던 지금 하던 빨리 의사결정을 하게 해야, 일을 저질러 놔야 그때 가서 문제가 되더라도 얘는 어찌됐건 대출을 어떻게든 받으려고 하는 사람인 거고, 확정을 지어버리는 거지. 그리고 부동산 사장님은 최대한 빨리 계약을 하게 만들어야, 그리고 빨리 입주를 하고 잔금을 치러버려야 나중에 파기할 가능성이 낮아지는 거지. 그래서 최대한 빨리 하라 그러는 거고, KB시세는 나중에 해도 상관없다. 뭐 지금 해도 되고 나중에 해도 된다. 큰 문제 없을 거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 근데 이건 둘 다 모르기 때문에 요거를 기준으로 하니까 요거를 확인해 봐야 돼. 정말 이게 어떻게 계산이 되는지. 그래서 내가 이거를 전화를 해봤어. 실제로. 널 위해서. KB 시세가 과연 어떻게 계산이 되는지. 그래서 나는 부동산 사장님 말도 믿지 못하고 그 은행 담당자님 말도 믿지 못해. 그래서 여기 이 가격이 어떻게 형성이 되는지 확인을 해야 되잖아. 그래서 전화를 해봤어. 실제로. 전화했더니 이 조사가가 또 있대. 그 전화번호를 알려줘서 그 시세 조사가로 또 전화를 해봐. 그랬더니 거기서 얘기하는 게, 그 지역, 우리가 지금 영종도 지역을 보고 있잖아. 그 지역에 두 개 아파트가 아니고 두 개 부동산을 선정을 한대. 이게 영종도 전체는 아닌 것 같고 그 동인 것 같아. 두 개의 부동산을 선택을 해서 여기 기준의 매매 현황을 반영을 하는 거야. 매매가 없으면 이분들이 잘 알고 있으니까 그 동네 부동산 시세를 자기들이 직접 매매하진 않았더라도 그 주변에 있는 그 부동산 매매 현황을 직접 한 거 아니면 주변 지역의 매매 현황을 서베이를 해서 그거를 이제 시세에 반영을 한다라는 거야. 이거를 딱 듣는 순간, 아, 이건 정량적인 것뿐만 아니라 정성적인 요소가 들어가는구나 라고 판단을 했지. 우리 회사가 또 리서치를 하는 회사잖아. 우리도 이렇게 하거든. 그래서 나는 통계를 안 믿어. 통계에는 항상 이 정성적인 요소가 들어갈 수밖에 없어. 숫자만 들어가는 게 아니야. 그 사람의 사상이나 방향성, 뭐 추구하는 바, 그다음에 본인이 내리고 싶은 결론, 이런 거에 맞춰서 이 정량조사를 하게 된단 말이야. 기본적으로 이게 먼저 판단이, 사람의 생각이 먼저 들어가는 거거든. 그래서 나는 뭐 신문에 나오는 그런 통계, 어디 서베이 리서치 기관에서 나오는 통계, 무조건 불신하진 않지만 항상 그거를 그 내부까지, 내막까지 봐야 된다라는 거지. 그래서 나는 그래도 항상 색안경을 끼고 뜯어보는 그런 타입인데, 우리도 그렇게 리서치를 하기 때문에 아, 여기도 이게 정성적인 요소가 들어가는구나 라는 생각이 든 거지. 그래서 내가 물어봤어. 아, 그러면은 정성적인 부분이 들어가네요. 이 부동산 사장님들의 그런 의견이 들어가는 거네요. 라고 했더니, 문의를 했더니, 아, 그거 이제 조금 돌려서 얘기를 하시더라고. 아, 그럴 수 있다라고 볼 수 있다 라고 이제 약간 <laughs> 돌려서, 빙빙 돌려서 얘기하시는 거지. 그래서 내가 다시 명확하게 물어봤어. 그러면 5층 가격과 1층 가격이, 그리고 여기에 있는, 주변에 있는 3층 가격이 다를 경우에 이 전체를 평균한 것이 매매가인지, 아니면 각 층별로 따로 매매가가 설정되는지를 또 문의를 했지. 일반적으로는 따로 사이즈가 명확하게 구분이 돼 있거나 유닛이 명확하게 구분이 돼 있으면 요걸 따로 할 수도 있다라는 거야. 근데 대부분이 1층은 가격이 저렴하고 그 위에 층들은 대부분 가격이 뭐 로열층을 비롯해서 꼭대기층까지 대부분 그래도 사람에 따라 기준이 다르고 그때그때 다르기 때문에 그냥 이거는 대부분 같이 평균을 낸다는 거야. 1층 정도는 저렴하다라고 판단을 하고 여기는 따로 가격을 매길 수는 있대. 그 말인즉슨 이것도 굉장히 주관적인 내용이지. 들어보니까 어때? 객관적이라고 보여? 이게?
좀 신뢰하기가 애매한 거 아닌가?
뭐 신뢰할 수 없다라고 볼 수는 없어. 근데 어찌 됐건 주관이 들어가는 거야. 이걸 조사하는 사람의 주관도 들어가는 거고, 이런 선택을 해야 되거든. 이런 것들. 주관도 들어가는 거고, 그 다음에 이 조사하는 사람의 답변을 해주는 사람의 조사자의 주관도 들어가는 거고, 그 다음에 답변자의 주관도 들어갈 수밖에 없다. 그런 주관이 들어가기 때문에 KB 시세에 우리가 살려고 하는 운서역 주변 아파트 가격은 큰 문제 없이
나중에 잔금 치러도 괜찮다 뭐 이런 건가?
그치, 잔금 시에 큰 문제 없이 대출이 가능하겠다라고 판단을 한 거지. 그 이유는 작년 11월에 8건이 거래가 있었고, 작년 12월에 2018년도지, 지금 1월이니까 19년도 12월에 한 건의 매매가 일어났어. 근데 이때 거를 평균을 해서 나온 시세가 지금의 KB 시세야. 이게 1억 7천 800 이렇게 돼 있더라고.
7천?
정확치는 않아. 요 정도 수준으로 돼 있더라고. 1억 7천 이상. 그리고 12월에 1억 5천 500짜리가 하나 거래가 됐어. 이거 반영을 했을까 안 했을까?
안 한 거 아니야?
이걸 제외한 거야. 반영 안 한 거야. 그냥 11월 거 그대로 가져간 거야. 왜냐면 이 내용을 실제로 통화를 했어, 내가. 11월에 8건이 있었고 12월에 한 건이 있었는데 가격이 좀 낮게 거래가 됐다. 그러면 제외할 가능성이 높대. 이런 건의 경우에는 가능성이 높다. 그지? 그럼 얘는 반영이 안 된 거야. 그리고 지금 1월이지. 2월이고 비수기야. 대표적인 비수기. 우리 3월에 계약을 할 거야. 1월과 2월에 계약이 많이 일어나서 그게 반영이 돼야 3월에 KB 시세가 될 텐데, 기본적으로 여기는 거래가 많이 없을 거야. 그리고 실제로 지금 매물이 나와 있는 게
없지 않아?
7, 8건밖에 없어.
이게 다 이뤄져야 이게 반영이 된다는 얘기야.
반영되겠지?
저것과 같이. 근데 문제는 지금 이렇게 나와 있는 것들의 가격이 1억 5천에서 2억까지 나와 있어.
음,
얘는 로얄층이야. 근데 가격 차이가 많잖아. 근데 아까 내가 얘기했듯이 거기는 1층을 제외하고 나머지는 다 똑같다고 본다 라고 했기 때문에 이거 평균 내게 돼 있다는 거지. 거래가 일어난다 하더라도. 난 이건 일어날 거라고 보진 않아. 근데 1억 5천, 뭐 1억 7천, 1억 8천 이런 게 있기 때문에 이런 게 거래가 진행이 되면 로열층에 이거는 제일 안 좋은 층이고, 이런 게 거래가 되면 그걸 평균 쳐봤자 1억 7천 정도 나온다는 얘기지. 무슨 말인지 알겠지?
음.
그래서 큰 문제 없이 대출 가능하겠다라는 논리적인 생각을 도출해낸 거야.
그렇게 해서 받으면 지금
그래서 우리는
7천,
3월에 최대한 돈이 늦게 나가는 게 우리 목표니까 3월에 잔금을 치르는 걸로. 그러니까 사실 이때는 명의는 이미 우리 걸로 넘어오지만 이때 대출을 일으키는 거겠지. 대출을 일으켜서 세입자한테 내주는 거지. 세입자에게 내준다. 1억 5천을. 계약은 오늘 하는 거야. 오늘 몇 월 며칠이지? 2019년
4일이네.
1월 4일. 대표적인 비수기지. 난 비수기에 거래를 많이 해. 그래서 <laughs> 가격이 제일 싸, 이때가. 1월 4일에 1억 4천으로 계약을 하고, 그리고 나중에 세입자에게 이때 3월에 1억 2천에 대출을 받고, 너의 돈 혹은 내가 좀 보태서 반반 낸다고 하면 0.2에 우리의 돈 2천만 원의 돈을 넣어서, 무슨 말인지 알겠지?
음. 그러니까 3월에 계약 잔금 치룰 때 2천 내면 거래가 끝난다는 거 아닌가?
요거 실제로 우리가 나가는 돈은 2천만 원이다. 그것도 지금 당장이 아니고, 오늘 지금 당장이 아니고 3월에, 날짜를 지금 20일로 얘기해놨어. 3월 20일에 2천만 원만 있으면 된다. 2천만 원 가지고 집 사는 거야.
음,
그리고 사실 지금 집 사는 건데 계약서만 쓰면 돼, 가서. 그래서 우리는 승부를 걸어보자 이거야. 괜히 빨리 대출받지 말고 최대한 늦추자 이거야. 3월로. 그동안 너 월급 받으면서 또 추가로 또 돈 모을 수 있잖아. 그죠?
음,
그 다음에 투자해놓은 게 또 수익이 날 수도 있잖아.
음,
그렇게 되면 너가 이거 다 내. 그죠? 무리 없다라고 판단 들면.
음.
그렇게 해서 승부를 보자 이거지. 계산을 해보니 충분히 나오는데 문제가 없겠다, 대출. 그렇게 판단이 든 거야. 물론 이율은 조금씩 변할 수는 있어. 근데 나는 어차피 0.12% 변하는 거는 큰 차이 없다고 봐.
음,
요렇게 해가지고 진행을 하자는 거지.
음.
오케이?
지금 계약을 해야 되면 명의를 이제 옮겨야 되잖아, 주소지를.
음. 그치, 그치, 어.
주소지를 옮겨야 되는데 지금 집에 청약 공동주택 되어 있는 게 있으니까 그것 때문에 명의를 옮겨야 되는 문제도 있고, 그다음에 내가 이제 개인적으로 들고 있는 청약도 있는데 지금 저거를 보면은 청약을 일단 깨서 저 잔금도 치러야 되는 문제가 있으니까.
음, 음, 청약을 포기해야 되는 거지.
그치, 청약을 포기하면서까지 내가 지금 집을 사는 게 맞는 건지 아니면은 지금 청약을 꽤 많이 들어놨으니까 저 집을 살 바에는 그냥 청약 기다리는 게 더 이득일 수도 있지 않나라는 거지.
아, 아, 그치. 그러니까 일반인들이 다 그렇게 생각을 해. 대부분의 일반인들이. 근데 청약을 받기가 쉬울까?
오래 받고 있으면 언젠간 되는 거 아닌가?
그거를 내가 <laughs> 그래서 설명을 해줄게. 그 내용을 다시 설명을 해줄게.